먼저 좀 이렇게 모범이 돼야 된다. 특히 노동부가 한번 조사 한번 해보세요.
알겠습니다.
그 저기 소속 기관 또는 아니면 노동부 자체가 고용 임시직으로 누군가를 쓸 때 정말로 적정 임금을 주고 있는지. 제가 보기엔 거의 최저임금 주고 있을 겁니다. 정부 전체적으로 또 공공영역, 공기업 이런 데도 이 임금에 대해서는 좀 생각을 근본적으로 바꿀 필요가 있으니까 노동부가 그거 좀 챙겨보세요.
알겠습니다.
그래요.
우리 정부가 공공부문의 모범적인 사용자로서 역할을 할 수 있도록
예. 그럼요. 대한민국 최대의 사용자가 정부 공공기관 아닙니까?
그렇게 하겠습니다.
그죠?
예.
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제가 경기도 이때 한번 그 실제로 시행을 하다가 나왔는데 퇴직금은 1년이 지나야 주는 거잖아요.
예, 1년 이상 근무하는 자에 한해서.
근데 왜 11개월, 15일 된 사람은 왜 안 주는 거예요?
그래서 이제 그 제도를 이제 악용하는 경우.
그러니까 그래가지고 맨날 정부가 그러고 있어요. 정부도 사실은 2년 지나면은 정규직 된다고 이 1년 11개월 만에 다 해고하죠. 계약도 아예 1년 11개월만 하죠. 또 퇴직금 안 주겠다고 11개월씩 계약하고 있어요. 지금 전부 다. 그리고 한 달 쉬었다 다시 채용하죠. 정부가. 난 민간이 그러는 거 이해해요. 돈 벌어야 되니까. 정부가 그러면 됩니까? 그건 말이 안 되잖아. 정부가 부도덕해요. 이러면 안 된다. 일단 그렇게 하면 안 되고 그냥 정상적으로 계속 일할 자리는 정상적으로 일하게 정규직으로 뽑아요.
예, 상시 지속 업무에 대해서는
그럼 상시지정을 쏘면 당연히 상시 <laughs> 아니 그게 정부가 먼저 해야지. 노동부는 잘하고 있는지 한번 챙겨보세요.
노동부부터 잘 챙기겠습니다.
다른 부처가 그렇게 하고 있는지 챙겨보세요.
예,
다른 부처에 대해서 시정명령하세요.
알겠습니다.
다른 부처에 대해서. 다른 부처는 시정명령 당하기 전에 미리 알아서 정리하십시오. 그러지 마십시오. 그리고 1년 지나면 10%를 더 주는 거잖아요. 쉽게 말하면 대충.
한 달치를 더.
한 달치 더 주는 거잖아요. 12분의 1. 그 전에도 주세요. 웬만하면.